부모와의 갈등, 학교에서의 갈등. 지난 백 년간 바뀌지 않는 교육 환경 속에서 새로운 교육의 변화를 주도하는 학교가 있습니다. 지식을 전달하는 곳이 아닌 학생이 주체가 되는 교육. 자유롭게 토론하고 거기서 답을 찾아가는 학생 자신의 가능성에 끊임없이 질문하는. 우리는 특성화고의 새로운 변화를 주도하는 도계 전산정보고등학교입니다. 스스로 참여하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 학생 개개인을 위한 차별화된 역량 중심의 교육. 지혜를 보여주고 지혜를 전달하는 현장학습. 백 퍼센트 전교생 장학금 및 해외 연수의 기회. 이제 특성화 교육의 새로운 변화와 혁신이 시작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설립 이후 강원도 상업계열 분야에 특화된 도계 전산정보고등학교는 회계경영과 정보사무과 두 개의 학과로 특성화되어 있으며 학과 내 기초 심화를 갖춘 고교 학점제 운영을 통해 취업과 창업, 진학 등 진로 중심의 교육과정 운영과 각종 국가기술 자격 취득 등 다양하고 질 높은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업과 진학이 모두 잘 되는 회계경영과. 회계경영과는 엔씨에스 기반 교육과정으로 회계, 금융, 경영 교육을 통한 회사 경영에 관한 실무 능력과 회계 능력을 겸비한 회계 및 세무 분야의 전문 직업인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정보사회가 요구하는 정보사무과. 정보사무과는 현장 실무 중심의 전문가 배양을 목표로 합니다. 아이티 정보산업 분야 및 사무행정 분야 등 다양한 직종의 유능한 전문 직업인을 육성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토론하면서 공부를 하니까 정말 지루하지 않고 재밌습니다.
저는 정말로 잘하는 게 없는 줄 알았는데 요새 쓰리디 프린터에 빠져서 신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원하는 공부를 장학금 혜택을 받으면서 하니까 부모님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미래가 요구하는 글로벌 인재 양성의 요람.
강원도 상업계열 특성화 교육의 리더 도계전산정보고등학교는 다양하고 특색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편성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업체 우수 강사를 활용한 현장 실무 수업, 취업 캠프와 취업 박람회 참여 등 다양한 직업체험 프로그램, 공기업 취업을 위한 공채반, 소프트웨어 동아리, 행복 더하기 반 등 전공 및 진로 관련 자신의 흥미와 수준에 맞게 강좌를 선택하여 수강할 수 있으며 우수 인재 해외 연수를 통해 학생들의 교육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교생의 백 퍼센트 수업료 면제와 지역 특성화 고교 학생들만의 특별 장학금 혜택을 받고 있으며 산학협력체제의 구축을 통해 현장 실습의 기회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공부에 대한 열의가 뛰어나지 않아 성적이 높지 않았고 특정 꿈을 가지고 있지 않아 대학교에 대한 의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의 선배가 좋은 은행이나 공기업에 취업하는 모습을 보면서 도계전산정보고등학교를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학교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으로 실무 능력을 익혀온 것이 취업 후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자격증만큼이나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원하는 직업을 갖게 되어 자긍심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조언으로 확고한 목표를 세우게 되었고 최고의 기업인 삼성중공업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후배님들도 소중한 꿈들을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 꿈은 한전에 입사하는 것이었습니다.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우리 학교로 전학을 옴으로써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꿈을 위해 한 발 앞서 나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새로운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과 곧 도래하는 에이아이 시대, 우리는 스스로의 잠재력을 찾아야 합니다. 미래를 결정하고 꿈을 디자인하는 학교. 거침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더 높은 가능성을 실현하는 소중한 인재들. 여기는 특성화 교육의 새로운 변화를 주도하는 도계 전산정보 고등학교입니다.